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 싫어, 싫어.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아기잖아. 아니, 야, 이건, 야, 이 작품은 이부키와도 견줄 만한 엄청난 작품이야. 뭐냐, 저 허접한 모습은? 뭐 그때 괴물 고양이라기에는 어린아이가 그린 공예 같은 모습이네. <laughs> 그림 공책이냐고! <laughs> 너무 행복해하는데? 그림 공책이냐고! 최강의 계단고선에 태어난 크로카케의 모습은 보는 것만으로 강함을 느낄 정도의 아무튼 뭔가 대단한 모습이었다. 그러니까 엄청 크고 긴 수염과 모든 것을 꿰뚫는 뿔도 있고 뭐 아무튼 엄청나게 사악한 모습이었고, 거세게 포효하는 모습은 아니 고양이가 아니고 맹수, 사자처럼 보이는 것이었다. <laughs> 이게 뭐야? 웅장한 자태. 괴물들이 동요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괴물들이 동요를 해. <laughs> 그렇게 강한 적이라 하더라도 앞뒤 가리지 않고 물을 두면 다음 전개는 어떻게 하려고? 초짜 같은 격정하기는 이럴 때 쓰는 클래시는 다 정해져 있거든. 그때 엄청나게 강한 닌자가 나타났다. 닌자들 엄청나게 강한 닌자. 버프 들어갔어. <laughs> 버프가 들어갔어. 뭐야? <laughs> 부장님 이건 대체? 이호님 뭐야 이거? 몰라, 무서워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, 뭐야, 우리 팀이야! <laughs> 이거 우리 팀이야! 그렇지, 잘한다! 완전 든든해! 그렇지!
これは得意なんです。
야, 그리고 이 잘하는데 다리가 6개야! 5개구나! 다리가 5개야! <laughs> 안 돼!
手裏剣痛いですよ。
안 돼, 우리 고양이! 아, 고양이 죽었는데? 이거 참 흥미로운 광경이로구나. 비극과 희극이 한데 어우러져 상연될 줄이야. 희극이라기보다 저거는 촌극 아니? <laughs> 저거는 희극이 아니라 촌극 아니야?